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판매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무엇을 올려드려야 될까요? 맨날 올려도 그냥 다육이가 그게 그거네요. 제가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요 지금. 요즘 운동을 안 가다가 다시 또 수영장을 가기 시작했는데 어제 그냥 수영 갔다가 그 씻는 데서 냉탕 온탕 너무 왔다 갔다 나댔더니 추웠나봐. 약간 목소리가 이상해요. 감기 걸려서 뭐 아픈 건 아닌데 어쨌든 영상 또 착하게 가격 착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저녁에 혹시 제가 답이 없으면 물에서 첨벙첨벙 하고 있나 보다 생각하세요. 제가 또 찬찬히 답 드릴게요. 연지곤지입니다. 연지곤지 1두 기준으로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키우다 보면 이렇게 자구도 잘 내어주고 있네요. 이렇게. 근데 제가 왜 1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자고 있는 걸 보내드린다고 그러면 전부 다 자고 있는 거 보내드리는지 아시니까 일단은 입금 순서대로 <laughs> 제가 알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연지곤지 2,000원. 너무 이쁘죠? 단도 높고 좋습니다. 2,000원에 드릴게요. 시에라입니다. 시에라는 자구를 잘 달아줘요. 이렇게 빠글빠글 뺑글뺑글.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는데요. 일단 제가 큰 아이부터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수량이 요거는 이렇게 20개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면 안녕하세요. 네. 큰 아이부터 어쨌든 드릴 건데 가격은 2,000원. 뭐 작은 게 간데도 2,000원이면 저렴한 거죠. 2,000원씩 드릴게요. 시에라. 스타보스입니다. 이게 스타보스 근무지 같아요. 환엽. 요거 3,000원씩. 이거 7.5 사각이거든요. 스타보스 3,000원에 드립니다. 보니피카가 지금 이렇게 4개 남아있네요. 4개. 아우 너무 이쁘죠? 7.5 사각이 있고 지금 저쪽에 저희 남편이 저 노숙장 지어준다고 맡기랬더니 굳이 본인이 짓겠다고 그래서 지금 똑딱똑딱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보니피카 요거 4,000원씩 드릴게요. 요 뒤에 거는 퍼글입니다. 퍼글. 퍼글. 요것도 4,000원이었습니다. 핑크라떼입니다. 핑크라떼. 요거 4,000원씩. 워낙 수량이 많아가지고 나가고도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네요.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굵거든요. 핑크라떼 4,000원. 요거는 화이트 엔젤. 화이트 엔젤인데요. 어우, 이 자구 달린 것 좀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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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래. 요거 4,000원씩 드릴 거예요. 몇 개 없어요. 화이트 엔젤 4,000원씩 드릴게요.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지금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 지금 매대 정리하냐고 막 옮겨 다녀가지고 <laughs> 정신이 없어요. 지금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폭격 맞은 집 같아서 요즘 아주 정리하고 있습니다. 레드탑 4,000원씩 드릴게요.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요거 6,000원씩. 너무 이쁘죠? 콜로라타 철화 6,000원. 6,000원씩 드릴게요. 피치민트입니다. 피치민트 요거 10,000원씩 판매하던 건데요. 8,000원씩. 피치민트 8,000원씩 드릴게요. 벤바디스입니다. 제가 요 하엽 정리를 요즘 이렇게 해서 목대가 이렇게 굵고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나왔어요. 여기가 다 하엽으로 꽉꽉 차 있었거든요. 아주 속이 다 시원해. 속이 다 시원해. 아주. 요거 3,000원씩 드려요. 벤바디스 3,000원씩 드릴게요. 쉘리입니다. 쉘리. 물을 지금 줬어요. 어제 저녁에 제가 물을 좀 뿌렸는데 말려서 뽑아서 말려서 보내드릴 거니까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요거 4,000원씩 드립니다. 연지입니다. 연지. 수량은 요게 다고요. 요것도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 나와요. 4,000원. 연지 4,000원씩 드립니다. 어큐핑크입니다. 어큐핑크. 거의 나가고 이제 한 판 조금 남았나 보다. 이렇게 자구가 다, 얘는 아니네. 너는 빼고, 넌 시집 못 가겠다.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들로 챙겨 드릴게요. 어큐핑크 4,000원씩 드릴게요. 여기는 독일 샴페인. 제가 하엽을 떼어가지고 깨끗해졌어요. 이렇게 애들이. 독일 샴페인 요건 3,000원씩 드립니다. 로사로아입니다. 이거 10,000원짜리 저희 7,000원씩 드리고 있고요. 적심군생이에요. 이렇게 모아서 같이 묻으시면 적심자리가 없어지는데 얘는 좀 너무 벌어졌다. 7,000원씩 드려요. 7,000원씩. 제가 예뻐 보이는 걸로 챙겨서 잘 보내드릴게요. 로사로아 물들면 굉장히 예쁘죠. 피멍 들면 7,000원. 가격 너무 착하게 드리는 거거든요. 7,000원씩 드릴게요. 로사로아. 체리하퍼스입니다. 체리하퍼스도 하엽을 띄었더니 아주 깔끔해졌어요. 4,000원. 요것도 수량 얼마 없고요. 이렇게 체리하퍼스 4,000원씩 드려요. 원종 네귤렌시스입니다. 12cm 화분에 있고요. 화분 꽉 찼고요. 얘는 자구를 어마무시하게 달아요. 다 그래. 다 얘 특징이 큰 분에 옮기면 금방 어마어마하게 클 거예요. 군생 자구 많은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한번 해보세요. 요거 8,000원씩 드려요. 12cm 화분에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슈가베이비입니다. 슈가베이비 7.5 사각에 있고요. 가격은 6,000원. 슈가베이비도 속에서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거든요. 슈가베이비 6,000원씩 드릴게요. 샹그렐라인데요. 저희 요거 6,000원씩 팔던 건데 지금 밖에도 많이 있는데 비를 맞췄더니 애들이 다 퍼렁퍼렁 배추처럼 됐어요. 요거 두 개 한 분한테 좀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합식해 보세요. 샹그렐라 요거 두 개 10,000원에 드릴게요. 10,000원에. 합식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물이 이쁘게 들었죠. 샹그렐라 요거 두 개 10,000원에 드릴게요. 한 분만 드릴게요. 없어요. 밖에 건 팔에서 아직 묵혀야 돼요. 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요거 6,000원. 14cm 화분에 있고요. 6,000원씩 드려볼게요. 화이트 스노우. 핑크 페퍼입니다. 얘는 아직 정리 전이라 이래요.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정리를 아직 못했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10,000원씩 드려요. 핑크 페퍼 10,000원에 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분재하면서 얼굴이 늘어납니다. 핑크 페퍼 10,000원에 드릴게요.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3두로 이루어져 있고요. 적심이에요. 적심자리가 잘 안 보이는데 적심이에요. 어쨌든 미국 블루라이트 3두 10,000원씩 드립니다. 10,000원씩. 마제스티입니다. 둘, 다섯 개인가? 다섯 개 남았네. 마제스티 24,000원. 마제스티 피치. 마제스티 피치. 얘는 물이 좀 더 진하게 들었네요. 24,000원. 얼굴은 보통 3두인데요. 3두 이렇게 분지를 해요. 이 아이들도. 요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왔네요. 예쁜 거부터 보내드릴게요. 마제스티 24,000원이었어요. 슈퍼 미니마입니다. 12cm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8,000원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이거 심어놨던 게 판매가 돼서 지금 영상 찍으면서 제가 하나 급하게 또 심어보고 싶어서 뽑았어요. 지금 이렇게 목대가 요 정도 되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거 슈퍼 미니마 끝이 까맣게 까맣게 물들고 너무 이뻐요. 전 이거 얘 너무 좋아해요. 요거 8,000원씩 드려요. 슈퍼 미니마 8,000원에 드릴게요. 이따가 심자. 직녀입니다. 직녀. 요거 3,000원씩 드릴 거고요. 3,000원. 요게 무슨 다른 이름으로 조금 더 가격이 더 나가던데 저희는 일단 직녀로 유통을 하고 있고요. 요거 3,000원씩 드릴게요. 엘린입니다. 엘린은 요거밖에 없어요. 가게 하시는 분이 지난번에 다 가져가시고 몇 개 이렇게 없어요. 그리고 엘린도 3,000원. 3,000원씩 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색감.
눈대리 철화입니다. 눈대리 철화. 이제 요거 남았네요. 요거 남은 거 저렴하게 4,000원씩 드려볼게요. 4,000원씩. 눈대리 꽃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눈대리 철화 4,000원에 드릴게요. 신디입니다. 신디. 신디 2,000원씩 드릴게요. 신디 지금 여름이라 색감이 조금씩 빠지는데요. 신디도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랍니다. 백년이 이렇게 예쁘게 잘 커요. 너무 예쁘죠? 고급스럽고 너무 예쁜 백년 이렇게 큰답니다. 백년입니다. 백년 14cm 화분에 있고요. 요거 14,000원씩 파는데 3두 기준 해가지고 요거 오늘 10,000원씩 드려볼게요. 10,000원씩. 10,000원씩 백년 14cm 분에 있는 백년 10,000원씩 드려볼게요. 예쁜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크고 있는데요. 아직은 좀 굳혀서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판매를 아직은 못해요. 너무 이렇게 어리고 퍼렁퍼렁, 어리다기보다는 짱짱하긴 한데 조금 더 키워야 돼. 사이즈 좀 키워가지고 착한 가격에 드릴게요. 핑크체리입니다. 7.5 사각에 있고요. 가격은 4,000원이고요. 이렇게 엉성하게 조금인 것 같죠? 저 건너편에도 수량 여유 있으니까 주문 주세요. 핑크체리 4,000원이었어요. 레드 드래곤입니다. 아, 진짜 확실한 레드야, 레드. 크지는 않은데요. 요거 레드 드래곤 착하게 드릴게요. 3,000원씩 드릴게요. 색감 보세요. 레드 드래곤 3,000원에 드릴게요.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려 있거든요. 자구가 요것도 2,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거는 줄리아나. 줄리아나도 2,000원씩 드릴게요. 수량 더 많이 있습니다. 에오니움 필요하신 언니들은 오세요. 오시면 저희가 여기서 택배 아닌 것들은 조금 더 한 10% 정도 할인해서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오셔요. 사이즈가 큰 애들은 택배 안 하는 대신에 제가 오면 요거 4만원짜리 36,000원 이렇게 드리니까 오십시오. 런요니입니다. 런요니 요거 3,000원씩 드릴 거고요. 3,000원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도 이렇게 3,000원. 런요니 3,000원씩 드릴게요. 아주 굳혀지진 않았는데 가격 대비 좋습니다. 런요니 3,000원에 드릴게요. 이거 보실래요? 제가 이렇게 군생 만들고 있어요. 영양제 먹여가지고 이렇게 따글따글따글. 여기 보시면 <laughs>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제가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을, 자연은 아니고요. 자연을 구하려면 이렇게 많이 있지도 않고 적심도 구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양제 먹여가지고 이렇게 막 바글바글하게 키우고 있어요.
따글따글따글. 이 묵은 데서도 이렇게 굵은 데서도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잘 키워가지고 착한 가격에 드릴게요. 여기 있는 애들은 밑에 뿌리가 약간 저기 상한 것 같아서 이렇게 뽑아놨어. 다시 심으려고. 이렇게 묵은, 이렇게 두꺼운 데서도 이렇게 자구가 엄청나게 달립니다. 이거 적심한 거거든요. 적심하고 영양제 먹여놓은 거예요. 영양제 하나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거 일본산인데요. 400g에 3만원인데 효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영양제는 저희도 이거 말고도 흙에 배합토에 섞는 영양제가 따로 있는데요. 요거는 저면할 때 물에 타서 쓰셔도 되고 여기다 한 꼬집 이렇게 놓으셔도 돼. 근데 꼬집어서 위에 올려놓고 물 안 주시면 말라 있어서 영양제가 효과가 별로 없어요. 물에 녹아야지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요거 다 각각 다른 품종이에요. 근데 이제 자구를 잘 다는 품종이 있어요. 다육이 중에서도 잘 다는 품종이 있는데 얘네들은 특별히 잘 다는 애들이 아니거든요. 요거를 제가 군생을 만들려고 자연군생을 찾아다니면 자연군생이 찾기가 힘들고 가격도 비싸니까 요즘 농장에서도 적심군생을 많이 만들어요. 이렇게 나이 많은, 이거 묵은 거잖아요. 이 정도로 묵은 거를 적심을 해서 적심군생을 만들려고 그러면 자구가 잘 안 나오거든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빠글빠글 이렇게 출산할 나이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달았고요. 보셔요. 요것도 이렇게 굵은데 요거는 이제 잎장을 이렇게 좀 가위로 자르고 요거 남겨 두셔야 돼. 얘네들 일정한 사이즈까지 클 때는 얘네들이 햇빛을 보면서 영양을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얘네들한테 줘야 돼. 이거 다 따버리면 얘네들이 잘 못 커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두셔야 되고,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줍니다. 이렇게 요거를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이거 보셔요. 이렇게 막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물만 잘 줘도 다육이는 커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물만 잘 줘도 잘 큽니다. 영양제를 두면 더 잘 큽니다. 잘 크고 잘 달고 튼튼합니다. 왜냐하면 물에 있는 성분이 있고 영양제에 식물에 필요한 또 성분이 있잖아요. 그걸 첨가하면 훨씬 더 잘 큽니다. 저는 요거를 잘라서 좀 말려요. 얘네들을 약간 물이 많이 고플 때까지 말립니다. 그 다음에 저면판 있잖아요. 까만 사각 저면판에다 물을 받아서 밥숟가락으로 한 숟갈 반 정도 요거를 놓고 녹입니다. 바짝 얘네들 말랐던 애를 담가요. 그래서 한 3일 정도? 저희는 환경이 좋으니까 3일씩 막 저면해도 되는데 언니들 그렇게 저면하시면 환경 안 좋으면 애들 무르니까 그거는 환경에 맞춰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네들이 톡 톡 톡 터지는 게 눈에 보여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신군생을 제가 만들거든요. 근데 위로 쑥쑥 크는 애들은 영양제를 얘를 쓰는 걸 권하질 않아요. 위로 쑥쑥 커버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확 키워가지고 이제 햇빛에 달궈가면서 단단하게 다지면 되거든요. 키울 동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묵은 데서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묵은 데서 진짜 자구 잘 안 달거든요. 요거 영양제 요거 3만원, 요거 두 개 사시는 분은 5만원씩 드릴게요. 요것도 주문 주세요. 몽블랑입니다. 요거 가격 착하게 드릴 거예요. 2,000원씩 드릴 건데요. 원래 2,000원 아니에요. 그 대신 1두로 드릴 거예요. 2두는 아니고 1두 기준으로 몽블랑 2,000원씩 드려볼게요. 수아베 오렌지입니다. 2두 기준으로 사이즈 커요. 엄청 크거든요. 요거 4,000원. 이거 굳혀지면 보라보라 해가지고 굉장히 예쁘고 짤뚱해지거든요. 수아베 오렌지 4,000원에 드릴게요. 2두 기준으로. 밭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애들인데요. 여기서 좀 저렴하게 몇 개만 드려볼게요. 이거 핑크 플로라예요. 사이즈 커요. 몇 개지? 둘, 넷, 여섯, 8두. 요거 특가로 만원에 하나 드려보고 또 하나 드려볼게요. 요거 10,000원 핑크플로라 완전 득템 가격입니다. 또 10,000원에 드려볼게요. 핑크플로라 10,000원 완전 가격 파괴예요. 엄청 착하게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조거하고 요거 두 개 10,000원씩 드려볼게요. 각각. 실루엣입니다. 실루엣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 사이즈 크고 요거 군생인데 적신군생이거든요. 요것도 10,000원씩 드려볼게요. 실루엣 군생 10,000원에 드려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마음에 드시는 다육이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요게 저희가 이렇게 키워서 언니들한테 저렴하게 드리려고 이렇게 잎꽂이해서 키우는 것들이에요. 요거는 샤몽이고 요건 유진스고요. 열심히 농사져서 착하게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